때쯤 뜬 옷이야?
너희들 키우면서 뜬 건가?
일어나봐. 한번 길이가 얼마나 되나 보게. 코트네, 코트. 완전히. 뒤, 뒤돌아봐, 엄마.
방코트야?
뒤돌아봐. 어. 이걸 엄마가 어떻게 뜬 거야? 세상에. 어머, 너무,
너, 너 한, 빨간 거는 네가 갖다 놨지?
응.
응.
너무 예쁘게 떴다.
이거, 그, 니거 그게 더 이쁘잖아.
그 안따는 누가 한 거야?
다 내가 이쁘.
안에, 봐봐, 안에는 어떻게 해놨어?
안에도 다 이거, 저기, 이거는 뽕뽕 그냥 떨어져서 요거 다 안 넣었잖아요.
응. 누가, 엄마가 해서 놓은 거야?
내가 했는지 누구, 내가 했은 게 이렇게 짜잔하게 했겠지. 이거를 이제 비워서 했으니까.
음. 와, 대단하다.
지금은 보다 정신이 하나도.
근데 그때는 그런 걸 어떻게 뜬 거야? 나도 어렸을 때 엄마가 떠준 옷 되게 많이 입었는데.
네. 그렇지. 너도 많이 입었지. 다 떠 입혔는데.
그러니까.
지금도,
지금도 좀 하나 좀 떠줘봐.
지금도 실 있으면 똑같아.
응.
그럼 네가 이쁜 실로 사와. 근데 뜰란가 어쩔란가 다 잊어버렸는데.
알았어.
그게 보고 뜨면 되지.
그러니까. 어, 너무 잘 썼, 너무 잘 떴어. 예쁜 실? 어떤 색깔 사다 줘?
네 거.
그, 내가 입을 거?
그럼 나야 이까짓 거 입고 있고 또 빨간 것도 있고
난 무슨 색깔이 어울릴까?
빨간 잠바도 있고.
난 무슨 색깔이 어울릴까?
니, 니가 이, 저기 실집에 가서 좋은 색깔 골라봐. 아이고 별것도 아니야. 무슨.